네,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오월 이일 목요일 오후 한 시 오십구 분 지나가고 있죠. 자, 비트가 하루 사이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빠지는 굉장히 힘든 시장이에요. 현재 여러분들 대응은 잘 하고 계시나요? 제가 분명히 하락장이네 조정장이네 시장 탓하지 않고 최대한 상승하는 종목 분명하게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제 오월 일일에 오후 열두 시쯤이죠. 남들 놀고 쉬기만 할 때 제가 직접 잡아드렸던 펀디엑스 실시간 타점 잘 보세요. 타점 잡아드린 지 한 시간 만에 바로 이렇게 익절 나왔습니다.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배트맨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 꾸준하게 챙겨가고 있고요. 하락장 대응 그리고 신규 종목 또는 가지고 계신 종목들에 대한 어떤 견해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꼭 편하게 눌러서 말 걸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챙겨가야 될 종목, 자, 이런 시장에 우리가 종목을 잡을 게 있냐, 너 미쳤냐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리스크입니다. 잘 보세요. 리스크가 제가 왜 가져왔는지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리스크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관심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현재 리스크는요, 길어지고 있는 이 조정, 하락 이럴 때에도 저점이 깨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올라와 있는 모습입니다. 삼월 초부터 먼저 보시면요, 주요한 단기 매물대까지 삼월 초에 이렇게 돌파를 해주면서 양봉 거래량까지 이렇게 동반되었고 고점을 형성하고 바로 다음날 차익 실현 물량이 매도 거래량과 함께 대거 나오면서 다시 주요 매물대 아래쪽까지는 내려왔지만 이게 굉장히 좋은 지금 기회입니다. 왜냐하면요, 현재 주요 매물대에서 박스권이 형성하면서 가격의 하락을 막아주고 있어요. 게다가 이 초록색깔 백이십 일 이동 평균선의 강력한 지지까지 완벽하게 받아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지금 알트코인들은요, 장기 이동 평균선 백이십 일선이 깨진 코인들이 많아요. 하지만 리스크는 여전히 장기 이동 평균선이 이렇게 지지를 강력하게 받아주고 현재도 이 위에 올라와준 모습이에요. 그렇죠? 더불어서 아래쪽 거래량 다시 한번 보면요, 이때 차익 실현 물량 지나고 나서는 계속적으로 조정이 길어졌었음에도 불구하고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습니다. 오히려 중간중간 매집의 흔적들이 더 많이 보여요. 이때 하락들은 전형적인 가짜 하락입니다. 가격이 올라가면 개미들이 달라붙어서 세력들이 가격을 털고 다시 가격을 야금야금 올려주고 있는 현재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이 중요한데, 이렇게 큰 스케일로 한번 보면요, 현재 리스크는요, 어마어마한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ascending triangle까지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수렴 끝으로 향해 갈수록 지금의 상승을 하는 특징을 갖고 있죠, ascending triangle은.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이 이 리스크 코인을 지금부터 이 저점이 깨지지 않고 올라와 주어 있는 이 현재 상황에서부터 매수를 하게 되면 굉장히 단기간에 삼천 원 단기 매물대까지 상승해 줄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수렴 끝에서 상방으로 돌파하게 될 경우 높은 확률로 전 고점 오천 원을 넘는 폭발적인 수익까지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이런 시장의 유일한 기회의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시장에서 아무 코인이나 잡지 마세요. 저 배트맨은요, 이런 코인들 위주로만 가지고 옵니다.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에요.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이런 시장에도 갈놈은 갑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요, 여러분들께서 더더욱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시는 거는 굉장히 리스크가 큽니다. 영상은 녹화하고 제가 올리는 데까지 시간 갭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바로 매수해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배트맨이 이런 종목 가져왔는데 아, 이 종목 진짜 상승할 만하구나, 요 정도만 파악을 해주시고 꼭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제가 움직이는 것들, 매수하고 매도하는 모든 움직임 여러분들께서 직접 공유 받으면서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언컨대 말씀드릴게요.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에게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 리스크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